TV에서 데이트폭력 이슈 많이 되잖아요. 어쩔 때는 너무 다정한데 어쩔 때는 좀 쎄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대상이 남자친구인 분들은 지금 좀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내 남자친구나 지인들 중에 조금 이상한데? 이런 느낌을 가져보신 분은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우리는 결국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실을 이루고 싶잖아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사람들만 거르셔도 이상한 사람을 만나는 리스크 상당 부분 낮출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상대가 감정 조절이나 충동 조절을 잘 하는 사람인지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인간이면 살아가면서 화가 날 때도 있고 짜증이 날 때도 있잖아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 화나 짜증을 주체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흔히 꼭지가 돈다고 하죠. 아니면 뚜껑 열렸다고 하죠. 솔직히 저도 살면서 한두 번 정도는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그런 사람이 있죠. 예를 들어 운전을 한다든가 밖에서 시비가 붙었다든가 할 때 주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무서워, 무서워.
이런 사람들은 진짜 걸러야 됩니다. 사실 사회적인 가면을 쓰고 있으면 발견하기가 어려운 건 사실인데, 그래도 우리가 유심히 그 사람을 관찰해보면 어느 정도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미성숙한 행동을 하는 걸 액팅 아웃이라고 하는데요. 그 사람은 화를 분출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방어 기제로 사용하는 거죠. 두 번째로 편집성 인격장애가 있거든요. 쉽게 말해 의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의처증, 의부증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열등감으로 좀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고 자존감이 낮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상대방의 별뜻 없이 한 행동과 말도 고깝게 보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에 대한 공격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실제 직장 동료였던 사람의 사례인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같이 식당에 있는 자리였는데요. 그분이 팔을 다친 거예요. 근데 제가 어리기도 하고 숟가락을 이렇게 테이블을 꺼내서 쫙 놔드렸죠. 그랬더니 장난이듯 얘기를 하면서 내가 좀 팔병신이라서 지금 숟가락 대신 놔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장난치듯이 말씀을 하는데 뭔가 좀 쎄한 느낌. 그리고 그분이 좀 친근하게 반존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우리 그때 그거 있었잖아. 왜 작년에 프로젝트요. 그러면 그거 있었잖아 이 단어에 꽂힌 거죠. 그게 나한테 반말을 하는 거 아닌가 화가 나는 거죠. 아무튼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모든 행동을 나에 대한 비난, 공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하는 얘기마다 나에 대한 공격이니 자꾸 발끈발끈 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도 계속 의심합니다. 나를 떠나지는 않을까, 나를 싫어하지는 않을까, 이렇게 상상의 상상력을 더해서 나 없는 곳에서 바람피지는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자존감이 낮은 사람과의 연애는 솔직히 연애가 순탄치만은 않을 겁니다. 내가 자존감을 키워줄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지 마시고 너무나 괴롭다면 차라리 관계를 정리하시는 게 정말 죄송하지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술이나 기타 약물이나 마약 등의 물질에 중독되어 있는 분들 또한 잘 걸러야 됩니다. 데이트 폭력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술이 들어간 상황에서는 자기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평소 같았으면 산만큼만 화를 내는 상황이지만 술이 들어가고 자기 조절이 안 되어 버리니까 감정 조절이 안 돼서 한 10만큼 이 감정이 튀어나오는 거죠. 이런 분이 있으면 바로 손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대방을 바꿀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이건 참 좋은데 이것만 고치면 최고인데 다 좋은데 이 화내는 것만 고치면 좋을 것 같아요. 술 먹는 것만 고치면 참 좋겠어요. 이런 환상은 깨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디 쉽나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정신력과 판단력이 마비됩니다. 특히 구원자 이슈, 구원 현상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심리학 용어인데요. 이 사람은 내가 없으면 안 돼. 나마저 이 사람을 떠나버리면 이 사람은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을 구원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상대방은 이걸 역이용해서 반복 강박을 하는 거죠. 구원자 이슈가 있는 사람들은 계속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서 비슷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 신기하죠, 이게. 또 상대방은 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그리고 찰싹 달라붙는 거죠. 제일 흔한 실수가 울고불고 매달리고 미안하다고 하면 이제는 진짜 안 그러겠지. 이제부터는 다를 거야. 진짜 이제 뉘우쳤을 거야. 용서해주고 넘어가 버리는 거죠. 여러분, 이거를 이겨내고 극복해야 돼요. 힘들지만 벗어나셔야 됩니다. 벗어나지 못하면 스스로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망가지고 있는 거죠. 절대로 상대방에게 끌려가면 안 돼요. 이렇게 데이트 폭력하는 사람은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잘 숨기고 사회적인 가면을 철저하게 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화나 욕설로 시작을 하죠. 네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이러는 거다. 너만 잘하면 이 일은 발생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다 좀 정도가 심해지면 뭘 집어 던지거나 부수는 모습이 나오죠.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 근데 네가 또 화나게 만드니까 내가 물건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화를 냈다가 풀었다가 또 화를 냈다가 풀었다가를 반복하죠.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강도가 심해져서 신체적인 폭력을 쓰는 경우로 발전을 하는 거죠. 여러분, 처음부터 갑자기 대뜸 폭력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 사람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서서히 서서히 강도를 끌어올리는 방법을 쓰는 거죠. 얘가 이 정도를 하니까 받아주네? 좀 더 나가봐야지. 얘가 이제 물건을 집어 정도도 용서를 해주네? 좀 더 해봐야지. 이렇게 점점 강도를 높이는 거죠. 참고 참고 또 참고 하다 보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는 거고요. 나도 이게 지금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모르는 상황이 됐을 때는 계속 그 사람한테 끌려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여자를 소유의 존재로 볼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내가 힘들게 힘들게 내가 구애를 하고 공을 들여서 겨우겨우 얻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사람이 아니라 내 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어때요? 화가 나는 거예요. 내 거니까 내가 통제한 대로 행동해야 되는 거고 내가 말하는 대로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사건건 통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핸드폰 보여달라, 핸드폰 비번 알려달라, 어제 연락 안 될 때 뭐 했냐, 이 친구 별로다, 만나지 마라, 저 친구 괜찮다, 만나라, 이렇게 꼭두각시 인형처럼 생각을 하는 거 있죠. 한마디로 통제 욕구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란 겁니다. 과연 이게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이미 이런 분을 만나고 있는 분에게 솔루션을 드려볼게요. 솔루션은 일단 무조건 다 끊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무조건 죄다 다 변경하세요. 이사를 갈 수 있으면 제일 좋긴 한데 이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만약에 자취하는 분이라면 자취방을 옮기세요. 상대방에게 여지를 주면 안 됩니다. 전화번호도 바꾸고 주변 사람들한테 다 알려야 돼요. 특히 주변에서 타고 타고 내 소식과 정보를 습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사람과 관계되어 있는 사람도 다 끊어버리세요. 진짜 좀 내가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감지했을 때는 경찰에 신변 안전보호를 요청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사람 만나고 싶고 편안하게 연애하고 싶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예쁜 연애를 하고 싶잖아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평생 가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강철 멘탈이 될 여러분을 응원드리는 멘탈코치 주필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